안녕하세요. 포항촌놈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음, 이제 뭐 추운 겨울도 되고, 그래서 제 차가 벌써 아직까지 한 십 년, 십오 년씩이니까 아직까지 배터리를 한 번도 교환 안 했습니다. 에이지엠 배터리라서 조금 오래 가지만은 혹시나 싶어서 호기심에 또 유혹의 뿌리를 이 떨쳐내지 못하고 하나 구입했습니다. 이게 자동차 배터리 방전됐을 때 시동 거는 거죠. 어, 금액은, 어, 여기 보면 종류가 많은데, 종류가 어, 여기 선택했었는데, 뭐 기본적으로 할 때 이거 아닌데, 여기 보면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기본적인 게 삼만 원 아닌데 이만 몇천 원이랐는데, 일단 아, 여기 기본적인 게 이만 칠천 원 삼백십 원입니다. 근데 제가 구입한 게, 어, 요거는 천이백 암페어인데 제가 구입한 게, 아, 삼만 팔천, 할인 받아서 삼만 칠천 원 정도 줬는 것 같아요. 어, 이천, 일십, 백, 이천 암페어죠. 이천 암페어에 스마트 칩이 들어가 있는, 음, 요거 이렇게 해서, 어, 금액을 계산하니까 한 삼만 칠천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 구매를 했는데, 뭐 한참 전에 도착했었는데 오늘에서야 이렇게 박스를 다시 열었습니다. 이, 이 본래 박스가 있는데, 본래 박스가, 아, <laughs> 여기 있네. 예, 요렇게 박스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 많이 던지고 눌리고 그래서 박스 상태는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여기 아무래도 조금 의심스러워서 제가 한번, 어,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보려고, 어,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 그 유튜브에 여러 채널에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죠. 그래서 가방 플러스 스마트 칩이 들어가 있는, 음, 그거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매뉴얼도 있고, 근데 약간 내구성이라든가 볼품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이 플라스틱 재질인데, 어, 플라스틱 중에서도 제일 <laughs> 우리 경상도 사다리 핫발이, 에, 재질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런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뭐 아무런 표시도 없습니다. 뭐 어떤 게 들어있다, 배터리가 어떤 종류다 그런 것도 필요 없고, 뭐 글자라는 글자는 이에이에프씨 글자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 매뉴얼은 뭐 보나마나 패스. 그 다음 여기에 보면은 어, 스마트 칩이 내장되어 있는, 여기에 옵션으로 어, 내장이 없는 거 있는 거 따로 구분이 됩니다. 여기는 예를 들어서 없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꿔 끼우면은 좀 데미지가 좀 많이 입는데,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바꿔도 어, 손상이 없도록 차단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는 스마트 칩이 내장되어 있는, 어, 뭐 부스터 역할도 하는가. 일단 이렇게 케이블이 있습니다. 케이블 스퀘어는 조금 약한 듯 합니다. 제가 어, 점프 케이블을 예전에 카샵 할 때 사용해 봤기 때문에. 아, 그렇고 요 집게는 상당히 좀 악력이 조금 세네요. 그래서 집게는 조금
웹에서 찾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뭐 구글 어시스턴트가 왜 나오나. 그래서 아, 상태는 요거는 좀 괜찮게 깔끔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요것도 하나 안에 한번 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내장되어 있는지 풀어보고, 그 다음에 본체가 있고 가방, 그 다음에 C타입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뭐 내용물은 이렇게 가방까지 뭐 차량에 넣어 다니면은 어, 괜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요놈부터 한번 어, 내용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라이브가 아, 요 정도 되겠네. 아, 뭐 알리에서 사면은 좀 의심병이 너무 빨리 <laughs> 들어갖고 <laughs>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믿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걸 완충전을 한번 했었거든요. 왔을 때 보니까 이게 영 퍼센트가 돼 있더라고요. 충전도 하지도 안 하고 그냥 보낸 것 같은데 영 퍼센트가 돼 있는 거를 백 퍼센트 충전을 하고, 제 스마트폰 있죠? 요거 요 스마트폰을 한번 충전시키는데 갑자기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뭐 충전도 오래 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이 혹시나 싶어서 한번 충전을, 핸드폰 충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빨리 떨어져요. 그래서 의심이 좀 더 들어가서 한번 열어볼까 싶은 마음에 오늘 열어봅니다. 다른 건 없지.
어, 이건 뭐 릴레이, 릴레이가 하나 있고, 아이씨, 뭐 부저도 있고, 뭐 이거는 정확하게 칩도, 요 칩을 확인을 못하도록 칩, 칩 넘버가 없습니다. 칩 넘버 없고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칩 넘버 안 보이죠? 다 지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릴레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 어, 팔십 암페어짜리 릴레이네요. 뭐 여기에는 부저가, 알람 부저가 나오겠죠, 소리가. 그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에는 뭐, 어, 일단 생긴 모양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충실하게 만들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아이씨가 <laughs> 넘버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립을 해놓고 요 본체, 본체 뚜껑을 한번 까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야 요놈의 속에 배터리가 뭐가 들었는지, 그래서 크레임을 걸고, 어, 이만, 아, 이천 암페어짜리 아니면은 좀 크레임을 걸어도 될라나? 일단 미친 듯이 깔끔하게 <laughs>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스마트 칩이 내장되어 있다는 케이블은 일단 옆으로 패스하고, 이걸 열려면은, 아, 일단 파손이 안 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정확하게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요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 C타입 단자, 그 다음에 램프, 엘이디 램프가 있고, 요거는 단자 꼽는 단자 있죠. 이게. 어, 이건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뀔 일은 없네요. 모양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안 들어가죠. 반대로 꽂으면은. 자, 그래서 뭐 충분히 이렇게 돼 있고, 램프를 한번 켜보면은 길게 누르면은 램프가 들어오죠. 그 다음에 에스오에스 램프 한 번 더 하면은 좀 느리게. 요거는 에스오에스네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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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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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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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 스 이렇게 한 번 누르면 다시 꺼지고 그렇게 돼 있고, 요걸 대충 요거부터 벌리면은 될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어휴, 일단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네.
오케이. 어, 살짝, 어, 떨어졌습니다. 하, 이 무게가 겁나 가볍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카메라 고발도 아니고 이렇게 한번 궁금하니까, 아, 적당히 <laughs> 파손될 일은 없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피스보드가 되어 있습니다. 친절하게 내장 까는 건 좀 쉬워질 듯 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똑같은 제품이 아니지만은 여러 가지 비슷한 제품을 유튜브에 좀 아주 뭐 성능 괜찮다 그렇게, 어, 또 총평을 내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왜 안 열리지? 일단은 아, 뭐 다른 데는 없지 싶은데, 어, 다른 데는 없는데 일단은 잠깐만 준비를 좀 다시 해가 올게요. 자, 요런 망치를 찾아왔습니다. 고무 망치. 여기에 제, 제 몫을 합니다. 요런 거. 어, 우레탄. 이게 우레탄이고 이거는 플라스틱이네요. 이거는 우레탄. 그래서 요런 망치로 대체적으로 한 방만 갈기면은 쉽게 빠집니다. 제 경험상. 어, 안 빠지네. 어, 빠졌습니다. 그렇죠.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망치. 본래 좀 무식한 것들은 두드려 패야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일단은 어휴, 아, 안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쉽게 떨어지죠. 아, 오늘 또 이 망치, 요게 다이소에서 샀던 것 같은데 적극 추천합니다. 하나 정도 있으면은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배터리를 볼 때 <clears throat> 여기에 배터리가 어떤 배터리가 들어갔는지 일단 열어봐야 되겠네요. 일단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 아, 이거 깔락하면 더 다 까야 되네. 일단 요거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뒤에는 표시가 없으니까 이 배터리가 확실하게 표시된 대로 들어가 있는지. 잘 떨어질라나?
여기 글자가 적혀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 육오육공팔공, 육오육공팔공 사이즈가 육오육공팔공이네요. 아이고, 또 꽁꽁 숨겨놨네 또. 육오육공팔공, 어, 이천오백 엠에이에이치가 이 육오육공팔공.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오육공팔공 이천오백 엠에이에이치 내부에 한번 해볼까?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육오육공팔공 이천오백 엠에이에이치를 검색을 하니까 <laughs> 이게 나옵니다. 자동차 점화기용 고속 배터리, 에어펌프 비상시 시동 올인원 배터리 사에스 원 피, 어, 네 개가 들어가 있다 봐야겠죠. 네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 또 가족 카톡이 또 날라오네. 자, 어유 금액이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이십삼만 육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십팔만 구천 원, 십구만 원. 또 다 저렇게 많이 나오겠죠. 어, 이거는 삼 에스씨인데, 아무튼 가면은 뭐 오만, 오만 삼천 원, 오만 육천 원, 가격이 점점 떨어져. 아무튼 이렇게 나오는데, 어, 네 개가 들어가 있다. 일, 어, 뭐지 이게? 어, 사에서 일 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사, 사에서 일 피. 이게, 어, 육오육공팔공이 네 장이 들어가 있답니다. 어우, 제작 연도는 뭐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육일 이렇게 돼 있고, 아, 배터리가 이게 핸드폰 충전을 한 번 했는데도 갑자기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져 버리는데 믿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지금 요까지 다 절기를 하려고 하니까 조금 그렇네. 일단 그렇고 내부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더 이상 뭐 까발리려 해도 깔 게 없네요. 이렇게 돼 있고, 뭐 나름대로 뭐 회로 기판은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제이씨 공이 브이 일 점 영 버전이다. 배터리 들어가고, 요 스위치는 제가 모르겠네요. 음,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이 뭐 방전된 차가 있어야 한번 셀에 꽂아 갖고 한번 돌려볼 낀데, 이 일부러 또 차량에 배터리를 빼고 단자 빼고 또 물려서 해보려니까 또 그렇고, 지금 밤입니다. 퇴근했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금방 그 집사람 우리 마나님 오기 전까지 이렇게 제가 한번 보고 있는데, 외부 케이싱은 좀 조잡스럽습니다. 재질 자체가. 그리고 커버, 아, <laughs> 이거, 요거는 키는 이거네요. 표시되는 거. 그 스위치는 그거고, 뭐 다른 건 특별하게 없습니다. 어떤 사진 한번 찍어 놨다가, 어, 한번 데이터를 갖고 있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배터리가 어떤 게 들어 있었다, 그런 정도까지는 제가 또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니까 일단 사진 한 장 남기고 오겠습니다. 어, 어, 스폰지. 일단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뭐 아주 유익한 정보는 없네. 나중에 이 방전됐을 때 한번 또 시동 걸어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충전을 할 때 이 고속 충전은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핸드폰을 제가 충전을 한번 볼게요. 충전을 하면은 고속 충전은 아니고, 충전을 하면은 제가 배터리가 지금 현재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남았는데 한 시간 오십일 분 후에 충전이 완료된다, 그렇게 나오죠. 제가 급속 충전기를 다시 다른 걸 꽂아 볼게요. 요거는 뭐 만원짜리 배터리인데, 요거는 제 얼굴이 나오네. 요것은 아까 한 시간 오십 몇 분이죠. 요거는 꽂으면은 오십칠 분 후 고속 충전 표시가 되죠. 요거는, 요거는 고속 충전이 되는데, 요거는 고속 충전이 지원이 안 됩니다. 일반 충전이죠. 그래서 꽂으면은 다시 한번 볼게요.
고속 충전이 안 됩니다. 일반 충전. 그래서 요거는 일반 뭐 배터리 핸드폰 충전용으로 사용할 때는 고속 충전 지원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속 충전까지 지원이 되면 상당히 좋은데 그 정도까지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충전만 되고 뭐 아무튼 뭐 이렇다 저렇다 그렇습니다. 특별하게 기대는 안 했지만은 이게 진짜 충전이 저 시동이 걸릴라나 그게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망치 자랑밖에 안 됐네요. 이 망치가 제 몫을 합니다. 그 한 방에 그냥 이거 칼로 뭐 다 벌린다고 막 쑤시고 이러면은 기스가 다 가잖아요. <laughs> 그럴 때 요거 한 방 끝납니다. 바로 열리죠. <laughs> 망치 오늘 선전은 망치 성전입니다. 그래서 일단 뚜껑을 닫아 놓고 일단 충전시켜 놓고, 아, 우리 집사람 차를 일부러 방전을 시켜 놓고 한번 해볼까, 아니면 배터리 단자를 빼놓고 해볼까 고민에 빠지네요. 그래서 이 뭐 성능을 진짜 알아야 진짜 이걸 이 스페어로 예비로 갖고 있든지, 아니면은 다 분해한 다음에 배터리만 다른 쪽에 이용을 할지 그게 판단이 서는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요 옵션 선택해서 요거 스마트 부스터, 스마트 칩 내장되어 있는 부스터, 부스터는 모르는지 모르겠네. 극성을 바꿔도 어, 위험성이 없는 요런 거 옵션으로 선택하면은 요게 또 이천 암페어짜리, 이천 암페어짜리로 삼만 칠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케이스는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조금 후, 후, 후잡스럽습니다. 고급스럽지, 고급스럽지는 않고 후잡스럽다, 그런 느낌. 대충 꽂아 놓으면 잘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게 충전이 차량을 시동을 걸 수 있지. 이게 이천 암페어 같으면은 뭐 디젤 차도 에스유브이도 뭐 충전을 아, 저, 할 수 있다 이랬는데 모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충전을 거네요. 깜빡깜빡 거리면서. 야, 이것도 단자도 안에 고정하는 게 좀 이상합니다. 누르면은 안쪽으로 쑥쑥 들어갑니다. 지금 이게, 이게 뭐죠? 고정이 안 돼 있죠? 막 나옵니다. 이렇게.
유격이 이만큼 있습니다. 뭐 램프가 깜빡거리는데 이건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시동을 나중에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구매를 할 때 요 부스터 달린 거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이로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바꿔도 안전이 보장되니까. 이게 뭐 좀 이상하면은 뭐 부저가 울리는가 모르겠네요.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laughs> 한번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나중에 직접 차에 시동 한번 걸어보고 다시 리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또 쓰잘데없는 갖고 어, 나온다고 욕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에 또 아무거나 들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